현대사회에서 시간은 금이라고 하는데요. 과거에는 이 시간을 어떻게 측정했을까요? 솥이 하늘을 바라보는 듯한 모습의 해시계. 오늘 소개해드릴 새내기 문화재는 우리나라 조선시대 과학기술의 정수, 바로 앙부일구입니다. 앙부일구는 태양빛을 이용하여 시간을 측정하는 장치인데요. 1434년 세종 때 처음 만들었으며 그 후 조선 말기까지 다양한 형태로 제작되어 궁궐과 관공서에 널리 보급되었습니다. 국내에 현존하는 앙부일구는 약 10점이 알려져 있는데요. 그중 국립고궁박물관에 소장된 앙부일구 한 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높이 11.7cm, 지름 24.1cm, 무게 4.5kg인 이 앙부일구는 1713년 이후 만들어졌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고 4개의 다리가 달린 가마솥 모양의 오목한 해시계입니다. 다리 받침에는 거북이 머리를 새겼으며 4개의 다리에는 여의주를 물고 하늘로 올라가는 용의 모습, 그리고 용 좌우에는 구름 문양을 표현하였습니다. 오목한 바닥 안쪽에는 남북 방향에 북극으로 향한 영침, 즉 그림자침이 달려있고 시간을 측정할 수 있는 세로 눈금인 시각선이 15분 간격으로 계절을 알려주는 24절기의 가로 눈금으로 13개의 절기선이 은상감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또한 리벳을 사용한 접합기술과 몸체에 보이는 주물사 주조법 등 뛰어난 기술적 요소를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고도로 숙련된 장인이 만든 예술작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앙부일구와 차이점은 받침대에 물을 넣어 수평을 맞추는 수평홈이 없다는 것인데요. 장식적인 면이 강조된 새로운 양식의 희소한 유물입니다.
이렇듯 다양한 제작 기법과 뛰어난 조형미로 숙련된 기술자가 제작한 최상급의 앙부일구로 판단된다는 점, 수평호미 없이 장식적인 면이 강조된 새로운 양식이라는 점, 조선시대 천문과학 기술의 발전과 애민정신을 엿볼 수 있는 대표적 과학문화재라는 점에서 2022년 2월 22일 국가지정문화재 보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 앙부일구는 18세기 이후 해외로 유출되었다가 미국 경매를 통해 고국으로 환수되었는데요. 아직 회수되지 못한 우리 문화재가 많은 만큼 하루빨리 고국의 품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